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마를 가르쳤고 그를 내 팔로 안아 주었다. 그러나 그는 내가 그를 고쳐 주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 호세아 11장 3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반드시 나는 너희에게 올 것이다. 요한복음 14장 18절입니다. 신실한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마음을 쏟고 선한 일들을 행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 불쌍한 죄인들에게 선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자비를 베풀어 우리의 모든 허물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승리자 되게 하십니다. 미하엘 바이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